인내의 말씀을 지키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전도지는 저희 교회에서 전도할 때 쓰는 전도지이고 또한 그 뒤에는 마스크가 있습니다. 이제 성도들이 나가서 전도를 하고 또한 저도 나가서 전도를 하다 보면은 요즘 받지 않습니다. 또한 받은 후에도 통째로 그냥 버린다고 합니다. 이 안에 있는 마스크가 유한 캠벌리 좋은 겁니다. 좋은 건데 뜯어보지도 않고 버린다고 합니다. 또한 집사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권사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마스크가 각 하나로 처음부터 나온 그 봉지로 된 마스크는 받는데 이렇게 따로 포장된 건 또 받지 않고, 또한 이렇게 지금 대부분 좋은 마스크 쓰고 계시거든요. 이런 이 종류보다는 그 마스크는 받지만 다른 마스크는 또 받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우리가 도심에서 살고 있습니다. 도심의 세련됨, 도심 속의 편리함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믿는 자들은 어떻게 하든지 안 믿는 자들에게 가까이 가려고 하는데 도심 속에 살다 보면은 느끼게 되는 것은 그들이 우리를 멀리합니다. 우리가 주는 것을 받지 않습니다. 믿는 자들은 뭔가 소외되는 것 같고 배제당하는 것 같은 기분이 도심 속에 살면 살수록 느끼게 됩니다. 강동구 우리 교회 앞에 사거리가 굉장히 그 교통이 넓어졌습니다. 점점 넓어지고 점점 화려해지고 점점 편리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은 이런 도심 속에 살면 살수록 뭔가 이질감을 느끼고 소외되는 것 같은 기분을 함께 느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4월과 5월 아이들과 저희 아이들 6세, 4세 아이들과 전도를 나가도 아이들이 주는 전도지는 웬만하면 받거든요. 안 받습니다. 그냥 외면하고 갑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심의 라이프 생활과 스타일입니다. 빌라델피아는 당시 로마와 아시아를 연결해주는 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 이 도시는 당시 로마의 가장 중요한 전략지이고 번성하는, 번영하는, 우리 도심과 같이 번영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또한 빌라델피아는 디오니소스 외 많은 신들을 섬기고 그리고 크고 굉장히 중요한 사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 필라델피아는 화산 활동으로 인해서 지진도 빈번히 발생했지만 무엇보다도 인근에 온천이 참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 있는 사람들이나 유력한 사람들은 더 사랑하고 더 가고 싶은 도시가 이곳이었습니다.
AD 17년경에 필라델피아에 대지진이 있게 됩니다. 대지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도시가 더 사랑을 받고 당시 중요한 도시인 것을 오히려 알게 된 것은 당시 로마 정부의 전폭적인 지지 아래 도시가 다시 재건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과 교회는 로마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 아래서도 소외되고 배제됩니다. 왜냐하면 당시 로마의 지원을 받으려면 로마에 대한 충성과 숭배의 조건 앞에 성도들이 무릎을 꿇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시 대지진으로 집의 근간을 이루는 기둥들은 다 허물어지고 계속되는 여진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정을 찾지 못할 때 로마 당국의 지원 아래 그 도시 사람들은 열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지만 믿는 자들은 소외되고 배제당합니다. 물론 그들의 믿음이 로마에 대한 충성과 숭배 조건 앞에 무릎을 꿇지 않았기 때문에 내면에는 큰 기쁨이 있었으리라 믿습니다. 이러한 배경 아래 빌라델피아 교회와 성도들은 세상적인 지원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적은 숫자와 적은 능력이 더 부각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주께서 빌라델피아 교회에 임재하시는 모습은 거룩한 분으로 오십니다. 그리고 다윗의 열쇠와 그 문을 닫고 혹은 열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으로 빌라델피아 교회에 임재하십니다. 우리 3장 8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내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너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내 말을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그리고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칭찬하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교회는 최악의 상황에서 오히려 주께로부터는 최고의 칭찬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흔히 하는 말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위기의 상황에 갑작스러운 순간에 수많은 잡생각이 든다라는 뜻입니다. 갑작스러운 대지진, 그리고 로마와 주변 이웃들로부터 배제되고 소외되는 상황 가운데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은 정말 많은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억울하고 분하고 그냥 잠시 잠깐 숭배하는 척할까, 그러면 안 되나, 여러 가지 생각, 잡생각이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중에 햄스테드라는 분이 있습니다. 사람은 실제로 갑작스러운 상황이 아니어도 일상생활 속에서 5만 가지에서 7만 가지 생각이 든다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더 흥미로운 연구 결과는 보통 사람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그냥 가만히 드는 5만 가지 생각 중에 80% 이상이 긍정적인 생각이 아니라 부정적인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95%입니다. 95%의 생각은 어제 했던 부정적인 생각을 오늘 하고, 그저께 했던 부정적인 생각을 또 오늘 하고, 그리고 오늘의 부정적인 생각을 내일 할 가능성이 95%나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일상 속에서 5만 가지 생각이 드는데 95%가 반복적인 생각인데 그 반복적인 생각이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매일 마음을 새롭게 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은 어떤 생각을 하시며 사셨습니까? 오늘은 어떠한 생각으로 나의 하루를 채우셨습니까? 성경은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라, 복종하게 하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라 말씀합니다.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부정적인 생각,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오늘 하루를 돌아봤을 때 나의 생각, 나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에게 드리셨습니까? 저의 오늘 하루의 생각을 돌아보면은 딱 두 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을 어떻게 전할까? 그 생각과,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말씀을 준비하는데 함께 있었던 친구가 하나 있습니다. 왕파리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못 잡았어요, 결국엔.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옆에 계속 왕파리가 왕왕왕 하는구나, <laughs> 웽웽웽 하는구나. 이 잡생각들이 5%인 것에 감사했습니다. 말씀에 온전히 집중하고 그 파리는 언젠가 잡겠지. 오랜만에 이제 겨울이 지나고 여름이 되니까 모기약도 못 찾겠더라고요. 오늘 하루 어떤 생각이 나를 지배했습니까? 그 생각이 곧 나입니다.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기 위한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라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의 상황은 어떠합니까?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그리고 절망적입니다. 첫 번째, 그들 스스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적은 수와 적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스스로도 압니다.
아시다시피 무언가 적게 가지고 있다는 것, 내가 스스로 생각해도 능력이 적다는 것, 그 자체로 위축되기 쉬운 것을 의미합니다. 정서적으로 위축됩니다. 저는 제가 수요일이나 혹은 말씀을 전할 때는 꼭 이 강대상 위에 발판을 하나 갖다 놓습니다. 근데 오늘 깜빡했어요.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저도 모르게 28분에 7시 28분에 올라오기 2분 전에 아 맞다, 발판. 그래서 기도했으면 하나님을 의지하여 <laughs> 말씀을 전해야지 발판 뭐라고 <laughs> 이런 생각을 순간 했습니다. 어쨌든 내 스스로 능력이 적다, 작다 생각하면 위축되기 쉽습니다. 또한 두 번째, 외부의 적이 거짓을 일삼으면서 교회와 성도를 괴롭히는 상황입니다. 9절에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이 거짓말을 일삼고 있습니다. 내 주변에 거짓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공격을 받게 되면은 첫 번째는 정서적으로 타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인격적으로 무척이나 괴롭고 힘이 듭니다. 인격적으로 내가 무시당하는 것 같고 어쩔 때는 하나님이 나를 안 지켜주시나 이런 생각까지도 들게 됩니다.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이 성도들을 거짓으로 몰아갑니다. 정서적으로 위축을 받고 거기에 플러스 인격적인 모독까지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 앞서 언급한 대로 지리적으로 AD 17년에 대지진이 있었습니다. 역사의 기록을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골목과 저 집에서 낡은 벽돌 조각들이 수시로 떨어지고 조금의 여진만 있으면 모든 도시 사람들이 집 밖을 넘어 도시 밖으로 뛰쳐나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성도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빌라델피아 그곳에 산다는 것은 자연스럽게 불안하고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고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전은 주께서 그들 마음속 중심에 말씀이 있다고 칭찬하십니다. 빌라델피아 교회와 성도들을 칭찬하십니다. 10절 상반절에 네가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네가 인내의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은즉 하면서 칭찬하십니다. 주께서 이 교회 성도들을 칭찬하신 내용이 특별함이 여기 있습니다. 비록 적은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들 중심의 말씀을, 특별히 인내의 말씀을 지켰다고 칭찬하십니다. 어떤 주석서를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환자는 아무리 아파도 의사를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린다고 합니다. 그런 것처럼 마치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이 환자와 같이 능력이 부족하고 약했기 때문에 인내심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기다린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 사도 편지 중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기도하겠다고 선언한 내용이 있습니다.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그렇게 기도하겠다고 공개합니다. 오스왈드 챔버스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 365일 묵상집 오늘자 6월 2일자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당신은 무엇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아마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대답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모두는 무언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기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개인적인 신앙 체험에 사로잡혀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인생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임재에 붙잡혀야 합니다. 아기가 엄마를 의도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닌데도 뿌리 깊은 의식에는 늘 엄마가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닥치면 저절로 엄마를 찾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들 마음속 깊은 곳에 하나님의 임재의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그래야 환난이나 염려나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찾게 됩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선언한 기도의 핵심, 그 간절함의 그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히길 원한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인내에 사로잡히기 바란다. 그렇게 인도함 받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생각의 95%와 나머지 5%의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며 그리스도의 인내의 말씀에 뿌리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빌라델피아 교회가 받은 칭찬의 핵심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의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환경을 버리고 그리스도에게 자신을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아버지 목사님과 또한 아버지 주변 친구 목사님들 대부분이 신앙 체험을 기반으로 하는 목회를 하셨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 아버지 목사님과 저희 어머니는 귀신을 쫓아내는, 병든 자를 낫게 하는 지극히 개인적인 신앙 체험적인 목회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기억납니다. 교회에서 항상 주여 주여 떠나갈지어다, 그리고 뭔가 때리는 소리, 저도 맞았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항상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앞에 놓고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모습은 전혀 없었습니다. 사도행전 8장에 보니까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그리스도를 전함에 사마리아에 많은 귀신이 떠나가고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고 복음의 말씀이 병든 자를 낫게 하고 귀신을 떠나가게 하는 것인데 지극히 신앙적인 체험을 중심으로 목회를 하시니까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30년 목회를 하신 후 아버지 목사님이 깨달으신 것은 그 안에 말씀이 없었다라는 진실된 고백을 하셨습니다. 제가 목회자로서 아버지를 존경하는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평생 해온 목회, 그 가운데 말씀이 없었다라는 것을 인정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고백하신 것이 놀라웠고 존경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오직 말씀으로만 사시려는 그 모습 그 자체에 감동을 받게 됩니다. 물론 말씀이 머리에서 내려와 가슴까지 그리고 다리까지 내려가는데 60년이 아니 평생이 걸린다는 어떤 목사님의 고백이 기억납니다. 말씀이 지식을 넘어 그 말씀에 사로잡히어 순종, 복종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 주께서 칭찬하시고 너희가 인내의 말씀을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왔구나 하며 함께 즐거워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 아래 자신을 두려는 그 자세를 가진, 그 태도를 가진 성도는 존경받아 마땅합니다. 주께서 빌라델피아 교회를 극진히 칭찬하신 이유가 너희가 인내의 말씀을 알았다를 넘어 지켰다, 행하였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주께서 빌라델피아 교회에 주신 약속의 특별함과 압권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3장 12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구약에 보면 솔로몬의 성전 앞에 거대한 기둥이 두 개 있었습니다. 하나는 보아스고 하나는 야긴이라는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주님이 오늘 빌라델피아 교회에 하신 약속은 솔로몬 성전 앞에 있던 보아스와 야긴을 연상시킵니다. 보아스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기억하십니까? 보아스, 힘이 있다. 그리고 야긴의 이름의 뜻은 그것이 세워질 것이다 라는 약속입니다.
처음 빌라델피아 교회 다윗의 열쇠로 임재하신 모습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가 너희를 통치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통치로 힘이 없고 나약한 그 교회가 말씀의 힘을 의지하여 인내하며 지키고 버팁니다. 그리고 마침내 빌라델피아 교회는 주님 앞에 주님이 어떻게 세우시겠다고 말씀하는 겁니까? 내가 힘있게 너희를 세우겠다. 내가 너희를 세울 것이다. 보아스와 야긴처럼 내가 너희를 세우겠다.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함 가운데 말씀을 지키며 버틴 빌라델피아 교회 공동체가 받은 칭찬은 단지 한 개인이 받은 칭찬이 아닙니다. 성도가 함께, 빌라델피아 공동체가 함께 받은 칭찬이라는 점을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 있습니다. 강풍이 자주 부는 미국 서부 해안에 키가 아주 크게 자라는 세콰이어 나무라는 군락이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한 나무는 키가 84m, 그리고 둘레가 31m로 세계에서 가장 큰 몸집을 자랑하는 나무입니다. 나이도 2000년 이상이 됩니다. 그런데 자이언트 세콰이어 나무는 키가 큰 만큼 바람의 저항을 또한 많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지역에서 자라는 대부분의 다른 나무들은 강풍을 견디지 못하고 뿌리채 뽑힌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나무는 강풍이 불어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식물학자들이 그 이유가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지를 연구하기 위해서 땅을 파서 연구해 본 결과 각각의 나무들이 뿌리를 단순히 깊게 내리고 있을 거라는 추정과는 다르게 세콰이어 나무들의 뿌리는 오히려 흙 속에 뿌리를 얕게 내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무들끼리 그 뿌리가 서로 엉켜 꽉 지탱해주고 꽉 묶어주고 있기 때문에 쓰러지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가운데 함께 군락을 이루며 함께 자라며 어떠한 강풍이 와도 쓰러지지 않고 생명력을 유지하며 2000년 이상 함께 왔다라고 소개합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소속된 성도들은 모든 생각을 함께 사로잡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에게 함께 복종해야 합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인내의 말씀에 함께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주일마다 선포되는 그 말씀에 우리 모든 생각을 다 그리스도에게 드려서 함께 집중하며 함께 순종하며 걸어갈 때 주께서 한 개인과 이 공동체 전체를 함께 축복하시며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능력이 적은 사람들이 모여 팀워크를 이루면 모래알처럼 흩어져 있던 능력들이 많은 사람들이 했던 것보다 더 강력하게 힘을 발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온 사람은 능력 있는 한 명의 장군이 아니었습니다. 함께 합심하여 협동작전으로 병든 친구를 예수님께 데려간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어쩌면 그동안 서울수림교회가, 저는 잘 모릅니다, 각 개인의 권능과 경건의 능력이 뛰어난 분들로 인해서 혹시나 성장하고 여기까지 왔었다면 이제는 세쿼이아 나무가 홀로 자라지 않고 함께 여러 숲을 이루며 그 뿌리가 단단히 얽혀서 강풍에도 넘어가지 않고 2000년 이상 그 생명을 유지하며 자라왔던 것처럼 우리 서울수림교회 공동체도 그렇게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나라의 성전 기둥처럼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을 모으시고 선포된 말씀에 마음을 모아서 함께 그리스도를 보며 전진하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개인적인 적용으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우리 내면을 한번 돌아보고 싶습니다. 만약 마음 가운데 늘 지진이 있습니다. 삶이 흔들립니다. 누구에게 말하지 못할 내면의 부서짐이, 무너짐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거짓을 버리고 참되신 말씀 앞에 복종하며 순종해야 합니다. 언제까지 말씀을 읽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힐 때까지, 그 말씀이 나의 기쁨이 되고 그 말씀을 행하고 싶은 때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전진해야 합니다. 홀로 할 수 없으면 동역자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뿌리를 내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면 가운데 늘 지진이 있고 부서짐이 있습니까? 기도하시고 주님의 말씀 앞에 다시 돌아오게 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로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